안녕 여러분, 자부예요. 진짜 이제 완전 여름이 온 것 같은 날씨인데 저도 이제 반팔을 입었거든요. 오늘 해가 너무 쨍쨍하더라고. 주말 낮 두 시인데 전우님은 이번 주에 아주 바쁘셔가지고 출근을 하시고 저는 이제 아침에 모닝이랑 놀다가 촬영 좀 하고 이제 밖에 나가서 좀 놀려고. 오늘 일정이 굉장히 빡빡해요. 나도 막 다른 데 나가서 스튜디오에서 찍고 싶고 막 이런데 정말 시간이 너무 없어요. 지금 모닝이는 이제 밖에서 열심히 영화 관람을 하고 계시고 오늘 부랴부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반팔 티셔츠 요즘에 많이 보시고 물어보시던데 포인트가 되는 나염 티셔츠를 제가 또 좋아해요. 요즘 같은 날씨에는 또 여기에 자켓 하나 걸쳐줘도 너무 센스 있고 예쁘고 저는 여기 좀 뭐 이렇게 많은 것들 좋아하거든요. 제가 작년부터 자주 이용하고 있던 곳인데 슬로피 세컨즈라는 곳이고 가격대도 한 삼, 사만 원대고 워낙 다양한 제품들이 있어서 가보면은 막 다 사고 싶거든요. 엄청 컬러풀하죠? 이런 게 또 시원해 보인다고 한껏 뭔가 좀 신이 나 보이는 나염이 조그맣게 들어있는 것보다 좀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들어있으면 뭔가 좀 더 시원시원한 느낌이 들거든요. 얘는 컬러도 예뻐서 구매를 했고 사이즈는 M이에요. 라지도 입어봤는데 라지는 너무 길더라고요. 지금 M 사이즈가 이 정도거든요. 너무 작지 않고 너무 크지도 않고 딱 적당해서 이것도 제가 작년부터 정말 잘 입었던 건데 약간 해져가지고 추가로 똑같은 티셔츠를 하나 더 샀어요. 그냥 블랙 이렇게 나염이 되어 있는 애고 블레이저 안에 이런 나염티 입고 청바지 입거나 와이드 팬츠 입으면 되게 센스 있어 보여요. 그리고 여기에 반바지도 어울리고 이렇게 무늬가 좀 화려한 애들 위에 트위드 같은 걸 입어도 되게 센스 있어 보이더라고요. 이것도 같이 구매를 했어요. 이것도 M 사이즈. 사이즈 생각보다 여유 있죠. 사실 품은 라지가 좀 더 여유 있긴 한데 길이가 길더라고요. 라지는. M도 지금 이 정도로 길거든요. 적당한 가격대에 티셔츠를 찾으면은 여기도 괜찮아요. 가면은 저도 한 세네 개씩 그냥 고르거든요. 너무 탄탄한 느낌은 또 아니어가지고 세탁기 막 돌리면은 살짝 흐물흐물 약간 해지는 경우가 있어서 저는 반팔티를 정말 땀이 많이 나지 않는 이상은 잘 빨지는 않고 <laughs> 스타일러로 하거나 약간 이렇거든요. 얘도 두 개고 이것도 하나 더 사놓을까 봐. 반팔티를 하나 더 샀는데 이거는 카사블랑카 티셔츠거든요. 짠! 이렇게 생긴? 작년에 스웨트셔츠를 사려다가 못 샀어요. 그 가격대가 얘네는 좀 비싼 편이긴 한데 그래도 요즘 세일 진짜 많이 하거든요. 스웨트셔츠가 한 삼십만 원대? 반팔 티셔츠가 원래 한 십만 원대였던 것 같은데 세일하고 막 쿠폰 해가지고 구만 원대인가? 카사블랑카는 그냥 이렇게 정말 카사가 딱 이렇게 써 있어요. 약간 뭐 테니스 같은 게 또 시그니처 이미지여서 얘는 남녀 공용인 것 같은데 소재가 살짝 탄탄하거든요. 이게 사이즈가 지금 M 사이즈인데 M 사이즈도 저한테 여유 있고 어깨나 이런 게 조금 더 크게 나왔어요. 완전 화이트 베이스로 되어 있고 제가 좋아하는 디자인이어가지고 그냥 청바지에 이렇게 딱 하나 입거나 아니면은 빼입해가지고 컬러감 있는 짧은 반바지 입어도 너무 시원시원해 보이거든요. 뭐 펜션 같은 데 리조트 놀러 갈 때 또 이런 기본 티셔츠는 가져가야 되니까 이런 것도 괜찮아요.
세일 요새 막 많이 하니까 검색해봐가지고 최저가를 찾아가는 게 <laughs> 우선 좋고, 이거 라지 입으면은 전우님도 같이 입는데 그냥 저 혼자 입으려고 미디움으로 <laughs> 샀어요. 팔뚝도 이렇게 내려오는 디자인이어가지고 이런 편한 티 하나 있으면 너무 괜찮지. 이 나영 같은 게 진짜 너무 예쁘게 돼 있어. 저는 근데 빨면은 이런 게 너무 혹시나 상할까봐 비싼 티셔츠는 웬만하면은 잘 빨려고는 안 하거든요. 화사한 이런 컬러의 폴로 가디건을 샀어요. 근데 많이 못 입을 것 같아. 지금 더워서 빨리 입어야 되는데 폴로 가디건은 그냥 세일할 때 어, 어, 가격대가 좀 내려갔어. 그러면 우선 사둬야 돼요. 유행도 전혀 안 타고 그냥 가지고 있으면 좋은 에센셜 라인 있잖아요. 이거는 기본 폴로 가디건이고 사이즈는 M 사이즈고 아이보리 크림 컬러거든요. 엄청 작지 않고 약간 적당한 핏으로 떨어져요. 상의를 오 정도 입긴 하거든요. 이거 이쁘게 잘 맞고 이건 네이비 컬러로 돼 있거든요. 재질 자체가 좀 톡톡한 편이어가지고 한여름에는 진짜 더워서 못 입고 지금 이제 안에 나시 같은 거 하나 입고 이거 걸쳐주는 용도로 하면 아주 입기 좋아요. 그냥 컬러별로 쟁여놓으면 아주 괜찮죠. 지금 아침 저녁은 너무 전 쌀쌀하고 낮에만 너무 덥거든요. 저 더위도 되게 많이 타고 좀 추위도 많이 타가지고 썩 좋은 몸뚱이는 아니다. <laughs> 끝부분에 이렇게 시보리 처리가 돼 있어서 살짝 이렇게 위로 떨어지는 스타일이거든요. 좀 더 여성스럽거나 그 feminine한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디건 입으면 너무 예쁘더라고요. 단정한 느낌이 필요할 때는 폴로만한 게 없지. 이렇게 사놓으면 간절기마다 입으니까 이것도 아주 득템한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거 제가 원피스를 하나 샀는데 이거 유튜버 보다가 유튜버 분이 입은 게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를 한 거거든요. 근데 주름이 너무 많이 가긴 하는데 이렇게 속이 비치는 느낌의 원단이고 요즘에 레이어드 해가지고 많이 입으니까 약간 슬립 원피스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걸칠 수 있거든요. 안에 기본 흰색 티나 딱 붙는 검정색 티 같은 거 입고 이 위에 이렇게 걸친 다음에 청바지 입어도 괜찮고 하나쯤 갖고 있으면 스타일링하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저는 레이어드를 엄청 좋아하진 않거든요. 근데 요즘에 워낙 이런 뭐 원피스나 스커트에다가 바지 레이어드 해가지고 많이 입잖아요. 그게 처음엔 너무 튀는 것 같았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많이 입고 유행이 되면 너무 튀는 느낌이 안 들어. 사람들이 많이 입으면은 그게 좀 평범해진다고 해야 되나? 여기 앞쪽에 가슴 라인으로 이렇게 좀 절개가 돼 있거든요. 이 포인트가 좀 독특해요. 뒷부분에는 이렇게 끈으로 처리할 수 있어가지고 조절할 수도 있고 저한테 살짝 이것도 여유 있게 맞아서 오육육 분들 충분히 다 입으실 수 있을 만한 원피스예요. 여기 어깨끈 길이 조절은 따로 안 되고 등 쪽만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거든요. 인사해줘야지. 안 보여. <laughs> 지금 저한테 길이가 거의 종아리 아래 발목 정도까지 오는 긴 기장이거든요. 옆쪽에는 또 이렇게 슬릿 처리가 돼 있어가지고 답답한 느낌도 없고 완전 화이트 컬러? 지금부터 한여름까지도 충분히 좀 예쁘게 스타일링 할 수 있는, 평상시에 많이 안 입더라도 놀러 가거나 막 날 좋을 때는 이런 거 하나 딱 레이어드 해주면 기분이 좋다니까.
여기에만 밀짚 모자 하나 써주고 이러면 또 예쁘고 선글라스 하나 써도 너무 예쁘고 원래 제가 자주 입는 스타일은 아니긴 한데 날이 더워지니까 알죠? 뭔가 새로운 스타일을 입어보고 싶기도 하고 너무 시원해 보이지 않아요 진짜? 데님을 좀 가져왔는데 요즘에 제가 잘 입고 있는 데님 스커트거든요. 이게 로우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 여기 나오는 데님 이런 컬러감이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서 살짝 연청인데 그 워싱이 좀 이렇게 느껴지는 일자로 길게 떨어지는 핏이고 이런 애들이 늘씬해 보여. 힙은 살짝 부는데 그냥 일자로 뚝 떨어지는 데님들 있잖아요. 이런 컬러감이 너무 마음에 들고 이렇게 뒤에 라벨도 크라프트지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고 뭔가 시원시원해 보이지 않아요? 길이가 좀 길거든요. 이것도 한 종아리 중간 정도까지 오는 길인데 여기에 파란색이나 빨간색 양말에 코르테즈 화이트 신으면 너무 예뻐. 진짜 너무 예뻐요. 지금 그냥 입은 티셔츠 같은 거에다가 이렇게 입어도 되게 시원해 보이고 데님이라서 아무래도 한여름엔 좀 더울 수 있거든요. 그리고 완전 얇은 데님은 아니고 딱 간절기용 데님이라서 지금 사면 충분히 입지 않을까? 얘는 적당한 두께, 적당하게 잘 잡아주기 때문에 아주 예쁩니다. 제가 바지를 스몰 미디움 왔다 갔다 하면서 입는데 M이 훨씬 편하더라고요. 이런 워싱도 진짜 너무 예뻐요. 모닝 하원하러 갈 때도 자주 입고 놀러 갈 때도 자주 입고 있는 제품입니다. 너도 출연할래? 인사해줘 이렇게. 입었을 때도 너무 마음에 들고 예뻐요. 본인 사이즈에 맞춰서 하셔도 되고 오오지만 약간 내가 골반이 크다 그러면 M 사이즈로 해서 입으셔도 괜찮아요. 안에 셔츠랑 입어도 예쁘고 반팔 티셔츠에다가 입어도 괜찮고 완전 강추추. 그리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데님 팬츠, 청바지 진짜 이쁘거든요. 최근 나의 교복템? 지금 두 벌 있어요. <laughs> 일자 청바지인데 이거를 제가 꾸준히 입다가 하나 더 쟁여놓은 제품이고 이거는 약간 연청과 중청의 사이? 그냥 지금 간절기부터 여름까지도 충분히 입을 수 있을 만한 컬러감이고 두께가 완전 얇은 그런 데님은 아니고 그냥 기본 데님 두께예요. 한여름에는 좀 덥고 안에 기본 티셔츠 입고 이거 입고 블레이저나 뭐 트위드 다 너무 잘 어울려요. 우선 골반이 잘 잡히니까 일자로 뚝 떨어지는 핏이 예뻐요. 그리고 얘는 밑단을 그냥 가위로 커팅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laughs> 길이가 좀 길어가지고 그냥 가위로 커팅했는데 제가 입은 게 M 사이즈인데 이 정도로 좀 여유가 있거든요. 스몰 입으면은 여기가 좀 딱 맞아서 허리가 불편하더라고요. 이런 느낌으로 좀 여유 있게 편하게 입기 좋아요. 저 입은 거 보고 두세 명 정도 또 샀거든요. 입은 걸 봐야 예뻐요. 일자 와이드는 사실 엉덩이 커 보이는 게 되게 이게 스트레스거든요. 와이드 팬츠가 편하고 좋지만 엉빡이기 때문에 되게 그런 부분을 신경을 쓰는데 힙도 잘 잡혀 있고 뭔가 과하게 커 보이지 않는다. 적당하게 이거는 이렇게 돌려야 되는데 아야야야 엄마 꼈어, 팔 꼈어. 어, 푹 터질 것 같은데? 땡겨 땡겨 땡겨. 됐다. 안녕. 너무 촌스러운 청바지 싫고 그렇다고 너무 또 젊은이들처럼 막 크고 이런 것들은 또 부담스럽단 말이죠. 그럴 때 아주 적당하게 입기 좋은 그런 데님 팬츠. 이거는 바람막이. 너무 예쁘죠? 이거 진짜 제가 올라오자마자 눈에 띈 날 샀어요. 팔라스랑 갭 콜라보 제품이고 여기 네이비 약간 와인 컬러 흰색 띠로 되어 있는 이런 느낌의 바람막이에요. 완전 가벼운 그런 바람막이보다는 살짝 두께감이 있는 간절기용이거든요. 뒤에는 이렇게 팔라스라고 엄청 크게 되어 있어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컬러 조합인데다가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예뻐서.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니까 요즘에 좀 잘 걸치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메쉬 소재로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통풍도 잘 되고 이게 전우님도 너무 예쁘다고 오자마자 또 본인이 입으셨어요. 저는 이런 바람막이 살 때 짧게 입을 때도 예쁘지만 좀 좀 큰 옷을 좋아해요. 확실히 이런 거는 그냥 크게 그냥 무심하게 딱 걸쳐줘야 멋있거든요. 이걸 라지 사이즈로 구매했고 전우님이 백오 정도 입으시는데 전우님한테도 잘 맞아요. 저한테는 좀 크게 떨어지고 이 아래쪽이 시보리가 되어 있긴 한데 스트링이 있거나 좀 쨍쨍한 게 아니라 루즈하게 떨어지는 핏이에요. 컬러감도 너무 예쁘고 넥도 이렇게 올라와요. 이렇게. 어, 너무 예뻐 진짜. 옛날 와이투케이 감성이 좀 느껴지면서 어, 무난한 듯 좀 예쁜 느낌? 소매가 이렇게 떨어지는 컬러 배색이거든요. 이것도 너무 마음에 들고 저한테 라지라서 <laughs> 좀 큽니다. 근데 이거는 큰 맛에 입어줘야 되니까 약간 남친, 남편 거 입은 것처럼 그런 느낌으로 남편한테 사달라, 남친한테 사달라고 해야 되는 옷. 이거 제가 나오자마자 바로 산 거거든요. 근데 얼마 전에 노필터 티비에서 신우가 우리 그 나영 언니 아들이 이걸 입고 나온 거야. 나랑 커플이더라고. 애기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모닝 것도 있으면 너무 사고 싶은데 모닝은 요즘에 좀 공주 느낌이어가지고 추울 때 목 딱 잠궈도 예쁘고 친구들과 이제 여름 휴가 갈 때도 바람막이 필요하니까 이런 거 딱 들고 가고 짧은 바지 입어도 예쁘고 제가 또 이런 바람막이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머리까지 커트니까 여기다 볼캡 쓰고 나가면 뒷모습은 남자, 청소년, 오육육이신 분들도 다 라지 입어도 충분히 좀 여유 있고 예쁘니까 완전 또 큰 느낌은 아니에요. 그냥 딱 예쁘게 큰 느낌? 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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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쭌. 어, 신발도 몇 개 한번 보여드릴까 봐. 또 진해 자부에게 신발이 빠지면 아쉽잖아요. 지난번 룩북 때 제가 너무 예쁘다고 보여드렸던 제품이긴 한데 얼바닉 부츠예요. 이 날씨 웬 부츠냐. <laughs> 이거는 약간 가죽으로 돼 있고 밑창이 비브람 콜라보 제품이거든요. 이게 높이가 이만큼 높아요. 굽이 좀 있는 부츠고 봄, 가을에 훨씬 더 많이 신을 수 있긴 한데 저는 이런 거는 짧은 반바지에다 입어도 너무 귀여워가지고 약간 옆 라인은 이렇게 살짝 코가 올라가요. 약간 삐에로 신발처럼 <laughs> 살짝 올라가는데 이게 과하지 않고 그냥 청바지 이렇게 걸쳐도 예쁘고 무게감 좀 있어요. 무게감 있고 따로 이렇게 지퍼나 이런 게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여기 밴딩으로 돼 있어서 이제 신고 벗기는 편하거든요. 사이즈가 조금 조금 애매했는데 제가 먼저 사십을 구매를 했어요. 왜냐면 메리제인도 사십 맞았으니까. 발볼이 넓은 사십이라 운동화는 삼십오부터 사십오까지 디자인에 따라서 맨날 다르게 신긴 하는데 부츠나 구두는 무조건 반업을 해서 신거든요. 얘는 오 단위가 아니라 십 단위로 나오는 거예요. 사십을 먼저 샀는데 발가락 앞이 딱 맞는 거지. 그냥 한 사이즈 up을 해서 샀거든요. 이게 이백오십인 거예요. 신으면 저한테 살짝 큰 느낌이고 발이 엄청 커 보인다거나 불편한 정도는 아니라서 나이 상관없이 또 이런 기본 부츠들의 발 편한 애들은 있으면 아주 스타일링 하기가 좋아요. 약간의 그런 엣지가 좀 느껴지는 브랜드거든요. 앞코는 이렇게 동글동글하니 아주 귀엽게 잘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뭔가 기본인 것 같은데 약간 더 캐주얼한 느낌도 있고, 아, 사두면 한여름 빼고는 다 신지 않을까? 겨울에도 충분히 신을 수 있거든요. 길이는 딱 중목까지 올라오는 요 위로 살짝 또 양말 컬러 보이게끔 신어주면 더 예쁘겠지. 메리제인에 미친 자부. <laughs> 진짜 작년부터 약간 메리제인에 꽂혀가지고 원래 메리제인 스타일을 좋아하긴 합니다만 자주 사진 않았거든요. 근데 확실히 올해는 진짜 그런 제품들이 많은 것 같아. 메리제인 느낌의 운동화, 플랫 슈즈 이런 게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이거는 살로몬 제품이고 비슷한 느낌으로 그 살로몬이랑 꼼데가르송이 콜라보했던 게 있었어요. 그건 지금 구하기 힘들고 되게 비쌌던 것 같고, 이거는 지금 또 올라오자마자 바로 구매를 한 제품이고 앞에가 메쉬로 돼 있거든요. 지금 아주 시원하게 신을 수 있는 메쉬 소재고 밑창은 이렇게 캐주얼하게 신을 수 있을 만한 운동화고 발볼이 딱 봐도 넓어 보이죠. 이거 사이즈가 살짝 여유 있다고 해가지고 이백사십 정 사이즈로 샀거든요. 양말 신고 신어도 발 아프지 않고 아주 적당히 여유 있어요. 너무 가벼워. 진짜 이거 신고는 여행 다닐 수 있을 것 같아. 반바지도 예쁘고 긴 바지도 예쁘고 원피스 너무 귀여워요. 컬러 포인트 줄 수 있는 양말이랑 같이 매치해도 예쁘고 옆 라인은 이렇게 생겼거든요. 블랙 컬러가 전 제일 예뻐가지고 엄마들도 되게 좋아하실 것 같은데 이 살로몬은 부모님들도 되게 편하게 신으신다고 가벼워서 아주 좋습니다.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데 이게 버클이 빠지는 게 아니라 일일이 다 이렇게 풀어서 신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좀 약간 여유 있게 해놓은 다음에 그냥 발을 싹 밀어서 넣거든요. 이런 데가 잘 구겨져가지고 <laughs> 밀어 넣은 다음에 이렇게 펴서 신어요. 이게 찍찍이면 너무 편한데 이것도 신었을 때 너무 귀엽고 스타일링하기도 좋고 요즘 같은 날씨에 신기도 좋고 귀엽습니다. 옆모습이랑 앞모습이랑 양말 신고 하실 거면은 작은 것보다는 그래도 좀 약간 여유 있는 게 더 발 편하니까 정 사이즈로 저는 추천을 드려요. 뭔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이런 애들이 또 포인트 주기가 아주 좋다고. 예쁩니다. 예뻐요. 이거 신고 놀러 가야겠어. 띵띵. 오늘도 제가 또 준비한 여러 가지 제품들을 좀 소개를 해봤는데 쇼핑하시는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 모닝이는 이렇게 열심히 풍선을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안 돼! 묻으면 안 돼! 지금 우리 모닝이는 이렇게 풍선에다가 <laughs> 매니큐어를 열심히 바르고 이걸 종이에 찍고 빼고 하는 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가끔은 내가 너무 하는 일이 많고 좀 버겁다라는 생각이 잠깐 들 때가 있긴 한데, 그럴 때마다 나는 지금 이런 내 삶에 너무 만족스럽고 그래도 뿌듯하다고 해야 되나? 저 약간 삶의 원동력이 성취감과 뿌듯함이 있어야 되거든요. 어렵긴 하지만 재밌게 좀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직장 생활을 거의 팔 년 넘게 했었고 또 전우님 사업을 같이 하면서도 많은 사람들 만나고 하다 보면 이제 나이가 들수록 깨닫는 게 있어요. 이 사람은 왜 이걸 못하지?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잘하는 분야 그리고 내가 잘할 수 있는 영역, 이게 다 다른 거예요. 어떻게 다 잘할 수 있겠어? 그러면은 사장하는 거지. 전우님은 웬만하면 다 잘하시거든요. <laughs> 저는 확실히 그런 부분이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요즘 좀 퇴근이 늦는데도 전우님과 되게 많은 얘기를 하거든요. 회사를 운영하는 거에 있어서도 그렇고 서로 삶이 너무 바쁘니까 이게 맞나, <laughs> 더 좋은 방법은 없나 이런 생각들과 이야기를 많이 나누는데, 그럼에도 지금의 우리 상황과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일을 열심히 할 수 있고 거기에 대한 또 피드백이 오는 게 얼마나 감사하고 즐거운 일이냐. 지금 자부가 이렇게 열심히 유튜브를 하고 그만큼 또 많은 분들 좋아해 주시고 하니까 또 얼마나 뿌듯한 일이냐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서로 위로를 하고 있긴 하거든요. 우리 자랑이들도 날씨가 많이 좋아지고 있으니까 좀 좋은 생각들, 기분 좋은 일들이 많으셨으면 좋겠어서 약간 좀 수다를 떨어봤어요. 아줌마가 되면은 말이 좀 많아집니다. 왜 약간 인생은 사십부터고 뭔가 그때부터 좀 어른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 하잖아요. 아직도 나도 막 이 안에 질투도 많고 자격지심도 많고 경쟁심도 많고 아직도 열정이 이렇게 있나 봐. 그게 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나태해지지 않고. 어쨌든 그렇다. 그니까 우리 오늘 하루도 좀 재밌게 쇼핑도 <laughs> 하고 즐기면서 살자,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전 이만 나갈게요. 모두 안녕. 모닝이가 오기로 했는데 안 오니까 우리 태풍이가 대신 왔어요. <laughs> 태풍이 또 털 밀어가지고 아주 뽀송뽀송 좀 귀여워진 상태입니다. 올해 열 살이란 게 믿을 수 없는 외모지요. 약간 이렇게 슬프고 우울해 보이는 눈빛이 너무 매력적인 <laughs> 태풍이는 정말 좀 순한 강아지예요. 올 때부터도 순했는데 지금도 순하고, 이따가 조금 해지면은 강아지들이랑 또 산책을 나가려고. 손 감싼 거 봐. <laughs> 손 이렇게 너무 귀엽게 감쌌어. 이게 태풍이랑 안고 있으면 밑에서 이제 레옹이가 쳐다보고 있는데 이번에는 레옹입니다. 우리 가족들 한번 다 보여주려고. 레옹이도 털을 밀었는데 어, 오늘 왜 이러세요? 정열적인 친구입니다. 우리 레옹이는 얼굴은 진짜 잘생겼고 약간 예민하긴 하지만 눈이 약간 블루 아이거든요. 응, 그래. 배고프니? 애정이 굉장히 고픈 친구입니다. 애정이 고프니까 그만큼 예민할 수밖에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소리에 아직도 좀 많이 민감하거든요. 이 친구는 정확한 나이는 사실 모르겠어요. 중간에 저희가 입양을 한 친구여가지고 태풍이랑 비슷할 것 같은데 한 아홉 살, 열 살 이 친구도 됐을 것 같아요. 혀가 아주 분홍색이죠? <laughs> 그럼 모두 안녕! 좋은 하루 되세요.